아, 영천님 안타깝네요. 필경 전생의 수행자인데 이 생에 헛눈 팔다 출가 기회를 놓쳤구나. 세상 복은 닦은 바 없어 돈도 명예도 처자식도 없이 혼자 살았네. 잠시 헛길 더듬은 거 너무 자책하지 마소. 눈 한 번 크게 뜨고 정신 차리면 그것도 아름다운 소풍이었네. 영천씨 잘 가소. 누가 당신의 깊은 마음 짐작이나 할까? 그래도 대도정법 회상 인연의 끈 놓지 않았으니 내 생길은 걱정 없고 편안한, 편안할 것일세. 주산 김경일 학장.